자꾸 엉덩이 만지러 오는데?
너는 절대 밀 수 없어 이걸.
피들이 어디? 피들 발심이 나와주세요. <laughs>
주변에 적이 있어야 보이는데. 고맙다.
여기 있다, 밑에 있다, 밑에 있다.
피들스틱 검색기.
와.
피들 공조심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피들 탐색기.
오!
오!
어?
아, 이거 누가 쏠려고 한 거지?
누구야?
나 내려갔어.
야야, 피들 공조심.
근데 찾으면 돼, 찾으면 돼.
피들 공 끊었고.
매혹 걸렸다, 매혹 걸렸다, 끊겼다, 끊겼다. 잠깐 이거 지켜줘, 바로 지켜줘, 바로 탈취 걸어왔어, 탈취 걸어왔어.
어.
맞아왔어.
아니.
묶었다, 묶었다, 묶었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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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냥 혼자서는 나 못 잡아. 어.
야, 피들 진짜 죽음이 이지선다인데.
이거 미니언 살리자. 너무 딸핀데? 미니언? 살려, 살려, 살려.
뒤에 오긴 해, 오긴 해, 오긴 해.
아, 뒤에 바로 따라오네.
끝낼 수 있을 때 어차피 말자 알아?
말자라 쓸모없어, 저거.
뭐.
게임 끝났어.
이지.
에, 이거 <laughs> 바로.
아.